AI로 웹사이트를 만들어 봤어요. 이제 완성된 사이트를 한번 볼까요? 겨울 세일 테마로 바꿔줘. 블랙 프라이데이로 업데이트 해줘. 또 고객이 예약하고 싶어요 라고 하면은
10월 11일 토요일 오후 2시에 유튜브 성장 컨설팅 예약 완료되었습니다.
우와, 엄청난데요? 이 모든 게 클릭 몇 번으로 딸깍딸깍 만들어졌다는 사실 믿겨지시나요? 안녕하세요, 어비월드의 어비입니다. 여러분들, 세일 시즌만 되면은 머리가 아프시죠? 와, 디자인은 어렵고 개발비는 비싸고 그 다음에 시간도 없고. 그런데 오늘 제가 보여드릴 거는 초보자도 클릭 몇 번이면은 이 전환율이 빡빡 폭발하는 프로모션 페이지를 만드는 방법입니다. 진짜 어렵잖아요. 바로 Readdy AI입니다. 요즘 로컬 서비스나 전문 서비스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예를 들어서 헤어샵, 카페, 스튜디오, 트레이닝 센터 같은 곳이요. 그런데 대부분은 홈페이지를 한번 만들고 끝. 아이, 이벤트 시즌이나 특별 프로모션 때도 사이트가 그대로예요. 그게 바로 전환율이 안 오르는 이유입니다. 계절 이벤트마다 분위기를 바꿔줘야 고객이 반응을 하거든요. 자, 그래서 등장한 게 바로 Readdy AI. 이건 진짜 혁명이랍니다. 기존 웹사이트를 그대로 두고 단 클릭 몇 번만으로 시즌 테마를 입힐 수 있답니다. 예를 들어서 겨울 세일 테마로 바꿔줘, 블랙 프라이데이로 업데이트해줘 라고 말하면은 바로 테마가 전체 자동 전환됩니다. 야, 색상, 폰트, 이미지, 문구 전부 자동으로요. 너무 좋지 않을까요? 코딩? No. 디자인? No. 제가 보여드릴게요. 제가 간단하게 어비월드 소개하는 첫 페이지를 만들고 싶어요 라고 적었습니다. 과연 어떻게 나올까요? 와, 이 한 줄로 깔끔하게 나왔어요. 그 다음에는 이 홈페이지로 테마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홀리데이 테마로 바꿔줘. 자, 그 다음에는 버튼 클릭 한 번으로 전체 디자인 교체 완료. 보세요. 이전에 평범했던 페이지가 이젠 눈 내리는 배경, 프로모션 타이틀이며 이 할인 배너까지 한 번에 들어갔습니다. 이게 바로 AI 동적 테마 업데이트 기능입니다. 너무 좋지 않나요? AI 동적 테마 업데이트. 이제 진짜 핵심, 이 Readdy Agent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에이전트는 그냥 챗봇이 아니에요. 실시간 음성 응답으로 고객과 대화를 할 수 있고요. 즉시 이메일로 알림도 보내고 백오피스에서 lead의 문의를 자동으로 정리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한번 질문을 해볼게요. 신규 고객 할인 있나요?
안녕하세요. 신규 고객님께는 10% welcome 쿠폰이 자동 적용됩니다.
자연스러운 발음, 즉시 응답, 진짜 상담원 같죠? 또 고객이 예약하고 싶어요 라고 하면은, 자, 예약하고 싶어요.
네, 예약 도와드리겠습니다. 어떤 서비스를 예약하시겠어요?
유튜브 컨설팅.
유튜브 성장 컨설팅 예약 도와드리겠습니다. 희망하시는 날짜와 시간이 있으신가요?
이번 주 토요일 2시에 하고 싶어요.
이번 주 토요일인 10월 11일 오후 2시에 유튜브 성장 컨설팅 예약 가능하신데요. 이 시간으로 예약해 드릴까요?
네, 그대로 해주세요.
예약을 위해 성함과 전화번호를 알려주시겠어요?
어비 010-1234-5678.
성함은 어비 맞으시고 전화번호는 010-2345678 맞으신가요?
네, 맞아요.
어비님, 10월 11일 토요일 오후 2시에 유튜브 성장 컨설팅 예약 완료되었습니다. 다른 도와드릴 일이 있을까요?
아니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비월드였습니다. 언제든 필요하시면 연락 주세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와, 진짜 사람이 응대하는 것 같죠? 엄청나지 않나요? 이거 하나만으로 고객 신뢰도, 전환율이 둘 다 빡빡 상승합니다. 자, Readdy 관리자 화면에서는 이 고객 질문 답변을 직접 수정하거나 예약 현황이나 문의 lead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할인율을 10%에서 15%로 바꾸면은 에이전트가 실시간으로 답변을 바꿔줍니다. 너무 편하겠죠? 이게 바로 진짜 실시간 운영형 AI 에이전트입니다. 이제 완성된 사이트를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사이트가 완성되었습니다. 와우, 저는 기술 솔루션 제공이라는 이 문구가 마음에 안 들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한번 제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기술 솔루션 제공을 음반 출판 관련 솔루션으로 변경해줘 라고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렇게 간단하게 썼는데 제가 진짜로 원하는 부분 다 바꿔줬습니다. 정말 최고인데요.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 자세히 보기를 클릭했을 때 다른 화면으로 또 넘어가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 부분도 한번 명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반 and 솔루션에 자세히 보기를 눌렀을 때 나오는 페이지를 만들어줘. 와, 아까는 자세히 보기를 눌러도 아무런 반응이 없었는데 이제는 클릭하자마자 새 페이지가 바로 열리네요. 와, 여기도 퀄리티가 장난 아니네요. 이렇게 하나씩 바꾸다 보니까 전문가가 좀 필요 없을 것 같은데요. AI 하나면은 뚝딱. 초보자도 클릭 몇 번이면은 시즌 프로모션 페이지로 완성! 기존 사이트도 테마 변경으로 새 이벤트 페이지처럼 활용할 수가 있죠. 에이전트가 고객 문의, 예약, 이메일 알림까지 자동으로 처리한다니까 너무 좋죠. 이게 바로 전환율을 올리는 비밀이에요. 백오피스에서 lead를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하고요. 그리고 오늘 이 영상 보신 분들을 위해서 Readdy에서 전용 쿠폰을 준비했습니다. 영상 설명란에 링크랑 쿠폰 코드가 있으니까 꼭 확인해 주세요. 쿠폰 코드는 어비, 어비, 어비입니다. UHBEE. 여러분들 좋아요랑 구독 잊지 마시고 저는 다음에 또다시 꿀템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어비월드의 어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만든 사이트 여러분들 도메인 없으면 안 되잖아요. 그런데 놀랍게도 도메인 구매부터 연결까지 한 번에 가능하고요. 1년 플랜이면은 무료로 쓸 수 있대요. 와, 엄청나지 않나요? 진짜 대박이에요.